하면 돼?
네.
안녕하세요. 송강팀 디렉터 정현진입니다.
정현진!
저희 송강팀은 예수님처럼 섬기길 원하는 34명의 다시 하기. 어떡해. 나 못해 이런 거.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이 있기에 그 사랑 나눠주기 원해요. 내 안에 풍성한 은혜 있기에 그 사랑 나눠주기 원해요. 손을 뻗어.
안녕하세요. 송강팀 디렉터 정현진입니다. 저희 송강팀은 예수님처럼 섬기길 원하는 34명의 청년들이 에베소서 4장 2절 3절 말씀을 주제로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송강팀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끊이지 않기를, 또 그 지역 가운데에 복음과 사랑이 잘 흘러 들어가서 송강교회를 통해 열매 맺을 수 있기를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이 저희 팀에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주세요.